자, 구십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점 A와 B에 대해서 삼각형 오에이비에 내접하는 원 C가 있다고 합니다. 이때 원 C의 반지름의 길이를 small r이라고 해요. 즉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small r이란 얘기죠. 이때 요놈의 값은 이랍니다. 그러니까 얘에서의 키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A가 영의 오른쪽에서 다가왔을 때 극한값이 알고 싶은 건데, 우극한이 알고 싶은 건데 지금 분모는 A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분자가 R이에요. 그러니까 이 R을 A에 관한 식으로 고쳐주는 게 우리의 키포인트입니다. 됐나요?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인 R을 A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 자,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냐면 일단 얘가 영 콤마 삼이었고 얘가 A, 영이었으니까 나 요 오비의 길이는 삼, 오에이의 길이는 small a, 그 다음 에이비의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나와주겠죠. 됐습니까? 자, 첫 번째는 어떻게 구했었냐? 넓이를 이용했었습니다. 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우리 직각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였죠? 근데 얘가 뭐랑 같냐면 내가 보조선을 그릴 건데 요렇게 즉 삼각형을 세 개로 나눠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가 접점이니까 수직이 되면서 여기가 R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 얘도 접점이면서 수직이 되고 얘가 R이 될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 접점이면서 수직이 될 거고 얘가 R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R들이 요 세 개의 삼각형 각각의 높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 첫 번째 삼각형이라고 했을 때 밑변이 삼, 높이가 R이에요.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삼각형도 마찬가지 밑변의 길이가 A고 높이가 R이 되면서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R이 됩니다. 마지막 밑변의 길이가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되고요. 요 세 번째 삼각형은 높이는 R이 되겠죠. 자, 그럼 이러고 나면 이분의 일 R로 다 묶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삼 에이 루트 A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결국 얘가 뜻하는 게 뭐였냐면 삼각형의 둘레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 또는 우리 그냥 삼각형, 일반 삼각형에서도 넓이를 구할 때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길이로서 넓이를 나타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얘 이제 정리해주면 이분의 일 약분되고요. 결국 삼 에이가 r 곱하기 삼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되고요. 결국 양변 얘로 나눠주면 r은 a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구 분의 삼 에이로서 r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거죠. 됐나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근데 두 번째 방법도 있어요. 뭐가 있냐면 좀 지울게요. 자, 이번엔 어떻게 하냐면 접선의 길이를 이용하는 건데 얘가 접점이고 얘가 접점이고 얘가 접점이잖아요. 이때 여기 R이었고 여기 R이었죠. 수직일 거고. 그럼 지금 여기가 정사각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R이고 여기도 R이에요. 그럼 요 길이는 삼 마이너스 R이 될 거고 얘 접점까지의 거리도 또다시 삼 마이너스 R이 되겠죠? 됐죠? 그 다음 얘는 A 마이너스 R, 여기도 A 마이너스 R입니다. 결국 삼 마이너스 R이랑 A 마이너스 R을 더한 게 얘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 마이너스 R, A 마이너스 R, 얘가 루트 A제곱 플러스 구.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 R이 A 플러스 삼에서 루트 A제곱 플러스 구를 빼주게 됩니다. 그럼 R은 이분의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나와주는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맞아요. 그래서 얘를 유리화하면 아까 구했던 거랑 똑같이 나올 겁니다. 나와야 하겠죠. 자, 유리화 해볼까요? 유리화 해주면 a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구 합차 공식 될 거고, 얘는 두 배의 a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분자만 좀 정리해주면 얘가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니까 a제곱 a제곱 구, 구 사라지고 육 에이만 남겠죠? 그럼 이랑 약분해서 삼 에이가 될 거예요. 그리고 분자는 a 플러스 삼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될 거고요. 됐나요? 그래서 아까랑 r이 똑같이 등장한 거죠. 됩니까? 자, 그럼 이제 필요 없으니까 두 번째 방법까지 설명했으니까 구한 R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내가 알고 싶었던 건 얘죠. limit 영의 우극한 a분의 일 곱하기 r이니까 r 대신에 이제 대입을 해주면 a 플러스 삼 분의 삼 에이. 자, 영분의 영 꼴이에요. 그래서 a 약분해주고 이 상태에서 a에다가 영만 집어넣어주면 삼 플러스 루트 구는 삼 분의 삼. 그래서 육분의 삼이 되고요. 약분해주면 이분의 일이 답으로 나와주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 R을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서 최종적으로 문제를 풀어준다. 답은 오 번이 되겠죠.